직지초등학교 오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익힘책 십 쪽 십일 쪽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우선 십 쪽 십일 쪽에 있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문제를 모두 풀고 뒤에 있는 답지를 활용하여 정답을 확인합니다. 확인을 하고 난 후 여러분들이 틀린 문제를 기준으로 해설 영상을 넘겨가며 보면 좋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가장 먼저 계산해야 하는 부분에 동그라미 표시하라고 했죠? 삼십육 빼기 십 더하기 사 곱하기 삼, 괄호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곱하기를 먼저 계산해 줘야겠죠. 그리고 육 곱하기 괄호 열고 십팔 빼기 십일 괄호 닫고 더하기 팔, 이럴 때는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해 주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여기까지만 하고 넘어갔을 텐데 선생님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자, 우리 사 곱하기 삼을 먼저 계산한다고 그랬죠? 십이. 그런데 선생님이 이때까지 여러분을 가르쳐 보면 많이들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뒤에를 먼저 곱하기가 나왔기 때문에 계산을 하고 나서 무의식 중에 여기 있는 십과 십이를 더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절대 이래선 안 되고요. 삼십육에서 십을 먼저 빼서 이십육, 그리고 이 결과에 십이를 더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삼십팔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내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문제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곱하기 십팔 빼기 십일 더하기 팔, 여기에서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괄호를 여러분들이 먼저 계산해주면 칠, 그리고 앞에 곱하기가 있기 때문에 육, 칠, 사십이, 그리고 거기에 팔을 더하니까 오십이 되겠죠. 선생님은 암산으로 풀이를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 직접 써가면서 풀어주면 되겠죠. 이 번 보기와 같이 계산 순서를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계산 순서 한번 먼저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왼편 문제에서는 곱셈이 먼저 등장하기 때문에 곱셈을 먼저 계산해 주고요. 아까 선생님이 일 번의 왼쪽 문제를 풀 때도 이야기했듯이 이제 곱셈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면 앞에서부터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사십 빼기 십사를 한 결과와 이십오 곱하기 이를 한 결과를 서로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함께 선생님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곱하기 이를 먼저 해줄 거예요. 그러면 오십이 되겠죠?
사십 빼기 십사 계산을 해주면 이십육입니다. 이십육과 오십을 더하면 칠십육이 됩니다. 자, 이번엔 왼편에 있는 문제 옆에 오른쪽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괄호가 있기 때문에 이십일 빼기 십육을 먼저 계산합니다. 그 다음엔 곱셈이 등장하고요. 마지막에 더해주면 되겠죠. 자, 여러분 함께 보겠습니다. 이십일과 십육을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오가 되겠죠. 그러면 자, 이렇게 문제가 바뀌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 곱하기 삼을 먼저 계산해야 되죠. 그리고 이십이와 더해주는 겁니다. 다 완벽하게 더해줬다. 삼십칠이 되겠네요. 여기까지 여러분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삼 번 문제입니다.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부등호 표시를 알맞게 써넣으라고 했습니다. 자, 정해져 있게 안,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부등호라고 부르는 건 이 기호들이고요. 같은 것을 의미하는 기호는 등호라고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함께 풀어보도록 하죠. 자, 왼편에 있는 문제는 얘부터 먼저 풀어줘야 되겠죠. 이, 육, 십이. 앞에서부터 또 차근차근 풀어줄게요. 오십육 빼기 사, 오십이. 오십이와 십이를 더해주면 육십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오른편에 있는 문제는 선생님 색깔을 한번 바꿔볼게요. 사와 이를 더해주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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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오십육에서 삼십육을 빼면 이십입니다. 왼편 육십사가 더 큽니다. 이어서 사 번 문제입니다. 방울토마토가 서른두 개 있습니다. 남학생 두 명과 여학생 세 명이 각각 여섯 개씩 먹었습니다. 남은 방울토마토가 몇 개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 구해보시오. 지난번 풀이에도 이야기했지만 식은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만들어낸 식과 또는 수학 익힘책 뒤편에 있는 책과, 아니, 답과 다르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실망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선생님은 식을 세울 때 전체 토마토에서 먹은 토마토를 빼는 방식으로 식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먹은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남학생과 여학생 숫자를 더한 다음에 곱하는 방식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식으로 한번 옮겨 적어볼게요. 전체 토마토는 서른두 개였죠? 그런데 남학생 두 명, 여학생 세 명, 총 다섯 명이 각각 여섯 개씩 먹었다라고 식을 세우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삼을 더해서 오, 오와 육을 곱하면 삼십이죠. 삼십이, 총 서른두 개의 방울토마토에서 서른 개를 먹었으니까 빼주면 두 개가 남겠네요. 지혜네 반 학생 스물다섯 명이 있다고 합니다. 열한 명씩 두 모둠으로 나누어 축구를 하고 축구를 하지 않는 나머지 학생들은 다른 반 학생 다섯 명과 함께 응원을 했다고 합니다. 응원한 학생을 모두 구하려고 해야겠죠? 자, 반 전체에서 축구를 하는 학생과 그 다음에 응원을 하는 학생으로 나누게 되죠. 그렇게 한번 우리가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구를 하는 친구들은 열한 명씩 두 모둠이 축구를 했고요. 나머지 응원한 친구들은 스물다섯 명에서 이 축구를 한 친구들을 빼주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다른 반 학생 다섯 명과 함께입니다. 함께라는 의미가 들어가기 때문에 합 더해줘야겠죠. 그럼 선생님이 전체 식으로 나타내 볼게요. 스물다섯 명 중에서 축구한 사람의 숫자를 빼겠습니다. 사실 이 괄호가 없어도 십일 곱하기 이를 먼저 계산해야 하긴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이 이렇게 괄호를 지우더라도 식의 의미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반 학생 다섯 명도 추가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면 응원한 학생을 모두 구할 수 있겠죠. 한번 함께 풀어볼까요? 선생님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자, 열한 명씩 두 모둠이었기 때문에 먼저 곱하면 이십이였고요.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빼주겠습니다. 이십오 빼기 이십이 계산해주면 삼, 오를 더해주면 여덟 명이 되겠죠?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계산했을 것 같아요. 십, 아, 육 번 문제입니다. 대화를 보고 지혜와 준기가 일주일 동안 이중뛰기를 모두 몇 번 했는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함께 먼저 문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아무래도 여학생이 지혜인 것 같고요. 남학생이 준기인 것 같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 매일 이중뛰기를 서른 번씩 했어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일주일은 칠 일이고요. 매일 삼십 번씩 했다 곱해주면 되겠죠. 준기는 난 일주일 중에 삼 일은 쉬고 나머지 날은 매일 이중뛰기를 오십 번씩 했어 라고 했습니다. 일주일 중 삼 일은 쉬었으니까 이중뛰기를 한 날은 사 일이 되겠죠. 그리고 오십 번씩 했다고 합니다. 오십 번씩. 자, 그러면 지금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서 구해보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겠죠. 지혜와 준기를 한번 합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옆에다가 식을 써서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곱하기가 먼저 눈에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괄호, 그 다음에 곱하기 순서로 선생님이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칠 곱하기 삼십, 이백십, 그리고 지금 곱하기가 있더라도 이 괄호 안 먼저 계산을 해줘야겠죠? 사 곱하기 오십, 이백이 되겠네요. 이백십 번과 이백 번을 더해주니까 사백십 번 되겠습니다. 자, 전에 비해서 선생님이 영상을 제작하는 기술이 조금씩 조금씩 향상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함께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였고요. 혹시 어려운 부분이 있거나 풀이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교과서 또는 수학 익힘책에 잘 표시해 두고 등교 개학을 하게 되면 선생님에게 물어보면 함께 설명하고 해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